자, 여기서는 지금 AB가 존재를 하고 여기 사이에 AB라는 점이 있으면 A라는 점이 지금 현재 3,6이고 얘가 2,3이잖아. 그럼 여기 사이에 이렇게 어떤 선분이 지나가는데 여기 AB 사이에 맨 첫 번째 가장 쉽게 이야기하는 건 같은 거리면 AB의 선을 긋고 중점을 찾는 게 가장 쉬운 점이야. 그리고 나서 그 다음 점은 또 여기서 이렇게 길이가 나오고 여기서 길이가 나와서 이 두 길이를 똑같이 해서 맞춰서 점 찍고 또 길이를 똑같이 해서 점을 찍고 뭐 이렇게 점을 찍다 보면 직선이 완성된다는 거지, 이렇게. 그래서 단순하게 여기 있는 점들은 이동점이어서 그냥 x, y라고 하면 우리가 루트 점과 점 사이 거리 x-3의 제곱 플러스 y-6의 제곱은 이 길이는 여기 있는 요거랑 요거 있는 거 x-2의 제곱 플러스 y-3의 제곱 얘랑 같다. 이걸로 풀어내는 거야. 그러면 양변을 먼저 제곱해. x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9 y제곱 마이너스 12y 36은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4 y제곱 마이너스 6y 플러스 9 이렇게 되거든. 이렇게. 그러면 지금 x 넘어오면 마이너스 2x 여기 플러스 4x가 넘어오니까 그 다음에 y 마이너스 6y 넘어오면 마이너스 6y 그 다음에 9하고 36 더하면 45잖아. 이쪽은 4하고 9하고 더하면 13 건너오면서 빼니까 마이너스 32, 아 플러스 32 이렇게 되었어. 자, 그럼 마이너스 2로 나누면 x 플러스 3y 마이너스 16 이렇게 되네. 그러면 x 플러스 3y 얘가 답이 되겠다. 이런 식으로. 자, 이게 이제 가장 심플한 방법인데 또 다른 하나의 방법은 여기가 수직하게 해서 이 두 점의 중점 2분의 3 더하기 2. 아, 이건 분수가 돼서 별론데. 2분의 3 더하기 6 더하기 3. 얘가 중점이야. 그러면 2분의 5, 2분의 9가 됐지. 중점을 지나고 그러면서 AB의 기울기에 수직한 거. 자, 그럼 AB의 기울기를 구하면 2분의 x의 증가량 3 빼기 2, 그 다음에 y의 증가량 6 빼기 3 하면 1분의 3이 되어서 3이란 말이야. 그럼 기울기가 3, 얘는 그러면 수직해야 되니까 3 곱하기 네모가 마이너스 1이 되어야 돼서 네모는 마이너스 3분의 1이다. 그러면 지금 우리한테 주는 정보는 뭐냐면 기울기가 마이너스 3분의 1이면서 2분의 5, 2분의 9를 지나야 된다. 그러니까 y 마이너스 2분의 9는 기울기 마이너스 3분의 1, 마이너스 3분의 1에 x 마이너스 2분의 5 요거 계산하라고. 자, 그러면 어떻게 돼? 아, 이게 싫으니까 6을 곱할까? 6을 곱하면 6y, 그 다음에 여기다 6을 곱하면 어떻게 돼? 3, 27. 여기다 6을 곱하면 마이너스 2 x 하고 여기 하면 플러스, 아, 아직은 마이너스 2분의 5 두고 이렇게 합시다. 그러면 6y 마이너스 27, 이 계산하면 뭐야? 마이너스 2x 그리고 플러스 5 이렇게 되네. 그럼 한쪽으로 넘기면 2x 플러스 6y 하고 27 넘어가면 32 이렇게 되네. 2로 나누니까 x 플러스 3y는 16 이렇게 얻는 방법도 있다고. 이거는 뭘 이용한 거야? 여기 AB의 중점을 지나면서 기울기가 AB하고 수직인 직선이다. 이걸 이용해도 되고, 지금처럼 그냥 여기에서 의도한 거는 거리가 같다. 요걸로 풀라고 한 의도한 것 같은데, 뭐 생각이 나지 않으면 지금 요 방법으로 풀어도 되고, 그냥 거리가 같은 점들의 모임이니까 이걸로 풀어도 되고.